안녕하세요. 다모아 오토입니다. 현재 영상에는 두 개의 트럭이 나오고 있는데요. 오늘 소개해드릴 특장차는 살수차가 아닌 셀프로더입니다. 트럭을 탁송하기 위해서 살수차를 올리고 있는 건 아니고요. 적재함이 제대로 작동되는지 시험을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아우트리거도 제대로 지탱해주고 있고 발판도 작동이 잘 되네요. 이제 이렇게 구조 변경이 끝난 차량은 상품용으로서 새로운 주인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매장 앞에서 똑같이 아우트리거를 올린 상태로 다시 촬영해봤는데요. 차량 소개를 해드리자면 차량 연식은 2016년식이며 주행거리는 40만 킬로미터입니다. 매장에 입고된 차량이기 때문에 언제든지 오셔서 보실 수 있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